이거나와 십오 강 문제고 이 학년 중간고사 대비 영상입니다. 자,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 삼각함수에서 무조건 나오는 거, 진짜 이거 나와에 해당하는 문제예요. 각변환 문제인데 쌤이 수업 시간에도 각변환 문제는 무조건 나온다고 했지. 안 나오면 내가 삭발한다고 했잖아. <laughs> 진짜 그 정도로 나오는 문제입니다. 자, 보자. 그럼 우리 각변환 어떻게 하는 거냐면 우리 학생들 다 알고 있겠지만 마지막으로 정리해 볼게요. 각변환이라는 건 모든 공식을 외우는 건 아니고 우리 항상 이분의 n파이, 그 다음 플러스 마이너스 세타 요 모양으로 내가 봐줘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n이 짝수이고 n이 홀수인 거에 따라서 각변환이 다르게 됐었어요. 그래서 n이 짝수일 땐 어떻게 됐었냐? 사인은 사인 그대로, 코사인은 코사인 그대로, 탄젠트는 탄젠트 그대로 가는 게 짝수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상관없이 그냥 어, 세타를 써주기로 했었고, n이 만약에 홀수라면 사인이 코사인, 코사인이 사인, 탄젠트는 어, 왕따이기 때문에 지 혼자 논다 그랬잖아. 그래서 탄젠트분의 일로 바뀌어요. 그러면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였어? 첫 번째는 얘가 짝수인지 홀수인지에 따라서 내가 그래프를 그대로 가져갈지 아니면 이렇게 바꿀지 두 개를 결정하는 거였고, 두 번째는 부호를 설정해 주는 거였죠. 부호 설정은 뭘 이용해야 돼? 얼싸안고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거였어요. 자, 그러면 우리 여기 있는 네 가지 형태를 한번 풀어가면서 요거 각변환 다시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음. 자, 얘를 볼까? 얘는 이분의 n파이라고 했을 때 n이 얼마야? n이 일. 이렇게 되니까 요거 홀수가 되겠죠. 자, 홀수일 때는 사인이 뭘로 바뀐다 그랬어? 홀수일 땐 사인이 코사인으로 바뀐다 그랬습니다. 즉 코사인 이렇게 될 거고 여기 뒤에 있는 x를 그대로 써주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해야 될 일은 부호를 설정하는 건데, 이거 부호 설명이 아니라 부호를 설정하는 거. 부호를 설정하는 건데 우리 부호는 이분의 파이가 여기죠. 여기에서 x만큼 더했으니까 이사분면이야. 이사분면에서 사인의 부호가 뭔지를 찾아야 됩니다. 이사분면에서 원래 함수 사인의 부호가 플러스니까 얘는 코사인 x로 바뀌게 돼요. 자, 한 번 더 해볼게. 얘는 n이 뭐야? 얘는 n이 지금 보니까 이가 되겠죠? 얘는 짝수야. n이 짝수면 사인은 사인 그대로, 코사인은 코사인, 탄젠트는 탄젠트 그대로 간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코사인이 그대로 코사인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뒤에 x가 그냥 이렇게 붙겠죠. 그리고 부호를 설정해줘야 되는데 파이에서 x만큼, 파이가 여기잖아. 파이 x, x만큼을 더한다고 했으니까 삼, 사분면이 돼요. 삼, 사분면에서 코사인 원래 부호가 마이너스죠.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x 이렇게 될 거예요. 자, 두 개 남았다. 자, 얘는 n이 얼마야? 얘는 n이 홀수지. 삼. 이렇게 되니까 홀수야. 자, n이 홀수면 우리 코사인은 뭘로 바뀌죠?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뀌기로 했어요. 그리고 마이너스 플러스 상관없이 그냥 x를 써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중요한 건 부호를 설정하는 건데 이분의 삼 파이가 여기 있죠. 이분의 삼 파이에서 x만큼을 빼는 거니까 삼 사분면. 삼 사분면에서 원래 코사인의 부호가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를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얘는 n을 뭐라고 생각하면 돼? 영이라고 생각을 해보자. 그럼 짝수란 말이야. N이 짝수면 사인이 그대로 사인으로 온다 그랬었죠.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상관없이 그냥 x를 쓴다라고 했었어요. 그리고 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얘가 어디 있는지 봐야 되는데 요거는 영 빼기 x란 말이야. 영이 어디냐면 영은 여기죠. 거기서 x만큼을 빼라고 했으니까 사 사분면이 될 거예요. 사 사분면에서 사인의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돼. 그러면 우리 이제 계산을 해보자. 얘네들을 다 하고 나서 뭐 하라고 했냐면 더하라고 했어. 더하라고 했어. 빼라고 했어. 그럼 우리 더하고 더하고 빼는 거예요. 그럼 계산을 다시 해보자. 코사인 x 빼기 코사인 x 빼기 사인 x 마마니까 플러스 사인 x 이렇게 돼서 계산을 하면 얼마? 영. 요런 식으로 나오게 되겠죠. 어, 그래서 중요한 건 각변환이야. 각변환. 그러면 진짜 십오 강은 이 강부터 육 강까지 다 모두가 각변환에 대한 문제니까 학생들이 요거 각변환을 해서 문제를 풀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사 번, 육 번 요런 거 쉽게 풀 수 있을 거고 삼 번과 오 번은 내가 그냥 육십 분법으로 한번 내봤어. 쌤들이 육십 분법으로 낼 수 있으니까. 그러면 이분의 n파이 풀마 세타라고 했는데 얘를 내가 육십 분법으로 바꾸면 구십 도 곱하기 n 풀마 세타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돼요. 그쵸? 자, 그리고 이 번은 뭐냐면 이 번 같은, 아이고, 이 번 같은 경우가 나올 수도 있어요. 이 번은 삼각형 에이비씨래. 그러니까 A각, B각, C각을 더하면 백팔십 도가 된다는 거예요. 즉 파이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B 더하기 C를 파이 마이너스 A로 바꿀 수 있어서 요걸 그런 식으로 바꿔서 문제를 푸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런 식, 여기까지만 문제를 풀면 각변환 문제 한 개는 무조건 나오니까 한 개는 무조건 맞는다고 생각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십오 강, 십오 강에 있는 거 각변환, 각변환 틀려면 내가 삭발이 하는 게 너네들이 삭발을 당할 거야. 알겠지? 각변환은 무조건 중요하니까 음, 꼭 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러면 어, 이번 주 진짜 영상 듣느라 수가 마, 수고 많았고요. 다음 주에 우리 오 강밖에 남지 않았어요. 십육 강부터 이십 강까지 어, 조금만 더 힘을 내서 들어보도록 합시다. 어, 수고 많았어요. 안녕.